안녕하세요. 인천 중구 유동 오피스텔입니다. 한 개동 14층 52세대로 방 3개, 화장실 2개, 다용도실, 팬트리, 발코니 구조입니다. 유니크한 색상의 삼연동 중문과 날렵한 몰딩, 파스텔 톤의 산뜻함이 돋보이는 전실이 있습니다. 거실, 주방 오픈형으로 개방감이 좋습니다. 거실, 주방 및 방 모두 공기순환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동인천과 도원역 사이 중간에 위치해 있으며 양쪽 모두 도보 10분 이내 거리에 있습니다. 대로변에 위치해 있어 조망과 풍부한 생활 인프라를 갖추었습니다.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모든 학군이 자리하고 있으며 걸어서 통학할 수 있습니다. 창영초, 영화초, 관성중, 광성고등학교 등이 있습니다. 더 궁금하시거나 문의하고 싶으시면 언제든 편안하게 부담 없이 전화주세요. 항상 행복하세요.